와, 진짜 다른 거 안 먹어도 저것만 먹으면 된다. 잠깐 여기서 체력 좀 채우고. 아, 아, 지쳤어. 슉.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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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아, 잠깐만, 시간이 좀 모자랄 수도 있겠는데? 음. 백 루피다. 백일 루피다. 수보라. 후. 꺼져 이제. 꺼져. 여기가 기억, 기억을 찾을 수 있는 곳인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 빌어먹을. 생고생에 생돈만 뜯기고, 어이씨. 근데 잠깐만, 나 지금 사십 써가지고 이, 육십 얻었다. 에휴. 솔직히 여기는 <laughs> 여기 힘들게 올라왔는데 실현시키면은 진짜 싸다고 후려 갈겨야 됩니다, 진짜. 빙설검 두 개잖아 이러면. 나중에 빙설검 필요해졌을 때 여기 올까? 생각해보니까 여기 언제든지 와서 이거 가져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 안 열고 있으면. 그래, 나중에 와서 가져가지. 아저씨, 시련 증표만 받고, 받고 갈게요. 템 킵해놔. 다른 사람 주지마. 알았니? 아, 축복은 템만 줘요? 아, 아, 그렇구나. 시련과 축복이 있구나 또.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축복이나 시련이나 씨. 축복은 거기 가는 게 시련이잖아.
결국엔 똑같아. 결국 다 이 아저씨들은, 이 아저씨는 양아치 짓밖에 안 해. 에이, 근성절벽. 뭐로 되냐. 구아치토의 축복. 그리고 아까 여기는 즈나카이의 축복. 크, 야, 즈나카이의 축복이래요. 야, 얼마나 축복스러울까. 그래서 제가 지금 목표는 또 달라. 축복은 퀘스트로 오는 곳, 시련은 쉽게 있는 곳. 아, 그냥 시련은 널브러져 있는 곳. 근데 나 여기 퀘스트 안 받고 오지 않았나? 아, 위에 또 퀘스트가 또 마련돼 있었구나. 아니, 빌어먹을. 아, 참고로 말하자면 저 이거 안 깼거든요? 나중에 깨려고. 음. 근데 여기 오니까 왜 비가 내리지 또? 붕붕붕붕붕붕. 이러면 내구도 달 텐데. 에이, 뭐 뭔 상관이야. 일단 코, 지금 목표는 여기 들어가서 코르그 숲을 찾는 겁니다. 내가 그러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걸 만들어 놨지. 빠라. 어? 어? 너 이 새끼! 음... 그래, 맞아. What? 일단 그러면은 내가 지금 안 늘렸던 게 활주머니거든요? 빰빰빠밤 빰빰빠밤 빰 뿅! 됐어. 활주머니 하나 늘리고 나머지 무기주머니 늘리자.
음, 무기주머니 좀 늘려줘. 가져가. 아, 뿜뿜 빰빰빠바밤 빰빰빠밤 빰빰빠밤 빰 히하. 됐어. 짠 짜자자잔. 무기주머니 또 하려면 얼마 들어가냐? 세 개 들어가냐? 오케이, 알았다. 잘 있어라. 더 이상 없다.
오.
그 말 좀 데려가려고 하는데요. 그 말자라고 있거든요? 음? 말자 좀 찾아와 주실래요?
오. 야.
알았어요. 그러니까 닥쳐요. 내가 말 너보다 더 잘 몰아요. 탁. 말 안 데려가는 게 좋다고요? 왜죠? 뭐 위험합니까? 근데 저기를 어떻게... 그러면은 말 딱 여기까지만 타고 가자. 말 딱 여기까지만 타고 가고. 비 오는 하늘에 용이 있지 않을까요? 라고요? 글쎄요. 두구덕 두구닥 두구닥 두구닥. 미로라고요 또? 어워워워워 지나쳤나? 아씨, 말 딴 데로 왔어. 아, 채팅, 채팅 보다가 지금 길 안 보고 왔어요. 에이, 평소엔 안 이런데, 아, 방송만 하면은 집중이 분산되다 보니까 평소보다 게임을 잘 못하게 되더라고. <clears throat> 빠바바밤 따그닥 따그닥. 음. 아하, 숲이 된 미로라서 좀만 잘못 가면은 그대로 좆된다 이 말이죠. 예, 알겠습니다. 좀 힘들대. 음, 딱 숲 입구까지만은 말 데려가고. 그러면은 무슨 길 찾는 팁 같은 게 있습니까? 말자야! 어?
길 찾는 팁 같은 게 있으면은 얘기해 주셔도 되고요. 예. 아, 생각해보니까 나 여기, 여기 왔었지? 그, 몰래 잠입해가지고. 잠입 액션 했습니다, 그때. 또고닥, 또고닥, 또고닥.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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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차. 내가 왔다. 말자. 왜 잠깐 헤어지자. 말자 괜찮으려나? 야, 나무 밑에 있어, 말자야. 너 번개 맞을지도 모른다, 야. 여기 있어. 아, 나 갔다 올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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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횃불? 횃불 안 가져왔는데요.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딴, 둔, 딴, 둔, 딴. 불나는 곳. 아, 횃불 줘요? 잠깐만. 어? 나 지금 횃불 안 줍고 온 거야, 그러면? 횃불 줍고 와야 되나? 잠깐, 횃불, 횃불. 안 줍고 왔나봐. 아니라고? 따라가면 되나? 두루루루루루루. 앞에 가면 나올 거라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잠깐만, 이 다음에 불이 어디 있지? 불이 이 다음에 안 보이는데? 이 다음에 음 불이 저기 있구나. 불이 동시에 불이 동시에 있네? 의절하는 것이지? 어디? 막무자개로 가면 안 되는데?
나무 표정. 이 새끼 웃고 있습니다. 어? 숲에 사는 자의 창. 응? 그니까 웃는 나무 쪽으로 가라는 소리죠. 웃는 나무, 웃는 나무. 이 새끼 웃고 있고. 어? 아, 무기주머니 가득 찼다네. 아, 버려 이거. 실실 웃는 애 말고 실실 웃는 애가 또 있어요? 활활 웃는 애랑? 숲의 창 찍고. 가자 횃불. 아니 씨바 횃불. 뿜빰 뿜빰. 횃불. 음. 잠깐만. 음. 이쪽인가? 뚜뚜루. 음. 얘는 뭔가 아닌데? 음. 저쪽? 음. 저쪽. 음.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라고요? 어, 진짜 모르겠다 이거. 아니, 안개 때문에 표정이 잘 안 보여. 음. 음, 음, 음. 아까 이제 횃불 있는 데로 못 돌아갈 것 같은데 이제. 네. 빰 빰 빰 빰. 일단 기다려봐요. 뚜뚜뚜뚜뚜뚜뚜뚜.
안 보이잖아. 저쪽인가? 르르르 르르. 기다려보세요. 자, 성공해 보이겠습니다. 어, 얘 활짝 웃잖아. 얘 활짝 웃잖아. 그지? 활짝 웃죠. 그지? 그지? 활짝 웃었지? 얘. 찾았지? 그지? 응? 거봐요. 찾는다니까. 어, 이쪽인가? 어, 이쪽. 음. 길이 맞는가? 여기가. 어? 시련의 사당을 탐지했다는데 방금? 시련의 사당이야. 이쪽 방에 시련의 사당이 있어. 근데 아닌 것 같아. 낚시인 것 같아. 어, 얘 활짝 웃잖아. 그치? 여기는 꼬여있는 미료라 그랬단 말이죠. 어? 어? 음... 다 왔나? 여기에요? 찾았다! 예! 와! 좋았어! 이제 여기서 얼마든지 업그레이드 받을 수 있다는, 아니, 그, 그것만 찾으면 얼마든지 받을 수 있다는 뜻이죠? 불 지르고 가야지. 안녕 얘들아. 코르그의 숲. 어? 띠용? 음, 사원, 잠깐만. 텔포, 텔포. 텔포, 텔포, 아저씨, 텔포. 텔포 어디 있어? 여기엔 텔포가 없어. 텔포가 어딘가 있을 텐데? 어디 있지? 저기 있다.
찾았다, 찾았어. 텔포만 찍어두죠. 텔포 찍고 여기 뭐냐 그 텔포 찍고 여기가 사당 이름만 보고 올라옵시다. 뭐 무슨 이름, 뭐뭐의 사당, 뭐뭐의 사당. 음, 음, 물 좀 마실게요. 어. 음. 시련 이름 좀 불러보쇼. 명우는 별의 수 뭐라고? 별을 보아라. 그 수가 운명의 길잡이가 될지니. 뭔 개소리야, 쉬. 아, 뭐, 어? 어? 아, 됐고. 다음에 올게요. 아, 이렇게 추상적으로 얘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clears throat> 그냥 게임 룰을 설명해 주라고. 그게 제일 좋잖아. 서로 편하잖아. 어? 호르그 부채. 춤추고 싶냐? 보쿠린? 또 만났구나. 왜 말이 없어? 나 기억 안 나? 네가 졸라 어이가 없어서 그래. 괜찮소. 어, 근데 봐봐. 마스터 소드임. 제 사진으로만 봤던 마스터 소드야. 고요한 공주. 야, 언제 또 사, 마스터 소드로 사진 찍겠냐. 야. 마스터소드 김치. 김치. 크, 사전에 마스터 소드를 등록했습니다. 여기서 세이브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뵙죠. 얍!
リンク、後を託します。
띠용? 어? 야, 이야기하면은 내가 여기서 못 자르잖아.
あ なた だけの最後の希望。
야! 야!
ど
거기서 기억이 살아나면 어떡해? 뭐야? 아,
うたた寝しておったようじゃの
누구? 아, 아저씨 그 방패 주던, 방패 주던 그 사람이잖아, 그지?
う。主は、おお、やっと現れたか。
그 머리 흔들어갖고 막 방패랑 그거 던져주던 아저씨잖아, 그지?
百 年の時、主がここを訪れるのを待っておったぞ。いささか待ちくたびれてしもうたがな。
겨우 백 년밖에 안 되는데 뭔.
だが主の方はやはり覚えておらぬようじゃな。わしはこのハイラルを見守り続ける者。
아닌가?
皆からはデクの木と呼ばれておる老木よ。それは太古の女神が作られた武器。
여신은 이거 씨바 모양만 만들었거든요?
選ばれし騎士のみが持つことを許され、厄災を打ち倒せるという大麻の剣。
재련한 거 나거든요? <clears throat>
そして百年前、それを手にしておったのは他ならぬ主なのだ。
그 여신 그거 뭐냐, 그 만들다 만 거를 내가 다 완성시켜갖고 여기 꼽아놨, 꼽아놨구만.
だ が気をつけよ。その剣を手に入れようとする者は、剣自身に試される。
씨. 아, 그렇구나.
今の主に果たしてそれを抜けるかどうか。もし主が衰えた体のまま引き抜こうとすれば、立ちどころに命を失うことになるでな。
아, 얘는 귀엽다. 귀엽다, 코르그.
<laughs> 気をつけるがよいぞ。
왜 겁줘 나를. 연약하다면서 정확한 조건을 안 알려준다? 당신은 맨날 그랬어. 진정한 체력으로 도전해야 하네. 용사의 검. 어디 보자. 검의 실험을 백 년 전에 자신의 거였지만 어쩌고 저쩌고. 예, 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봅시다. 아까도 이 소리 했는데. 얍! 해!
はあ。
도전도 못하구만. 에잉, 됐어. 너랑 안 놀아.